말이 필요 없다. 쉿. 스코어존.
안녕하세요. 스코어존의 귀염둥이 플윗미 리에 인사드려요. 지난번 같은 길을 걷는 스포츠 스타의 2세, 골프를 배우는 스포츠 스타의 2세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스포츠 선수의 길은 같지만 종목이 다른 경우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먼저 소개해드릴 스포츠 스타 2세는 윤지수입니다. 2018 아시안게임의 펜싱 여자 사브르 단체전 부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고 청순한 외모로 네티즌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은 윤지수 선수는 2014 인천 아시안게임 여자 펜싱 국가대표를 시작으로 2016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여자 펜싱 국가대표이기도 했죠. 2012년 아시아 펜싱 선수권 대회 여자 사브르 개인전 금메달을 시작으로 매년 꾸준히 메달을 쌓아가고 있는 실력파 펜싱 선수인데요. 그런 그녀의 아버지가 롯데자이언츠의 전설적인 선수였던 고독한 황태자 윤학길로 알려지면서 또 한 번 큰 화제를 낳았습니다. 윤학길은 100경기 완투의 기록으로 KBO 사상 최다 완투승 기록을 가진 대단한 선수인데요. 은퇴한 뒤 롯데와 한화, 히어로즈, 경찰야구단, LG 트윈스 등에서 투수 코치로 활약했습니다. 2011년에는 롯데 1군 수석 코치를 맡기도 했고 이듬해엔 롯데 2군 감독을 맡았죠. LG 2군 투수 코치를 거쳐 2017년부터 한화에 몸담았고 1군 투수 코치와 육성군 총괄 코치 등을 역임했습니다. 최근 한화와의 재계약이 무산되면서 윤학길 코치의 행보도 주목하고 있는데요. 사실 윤학길 감독은 처음에는 딸인 윤지수가 운동하는 것을 반대했다고 해요. 하지만 지금은 당연히 그 누구보다도 딸의 선전을 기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구선수 출신 아버지 윤학길, 현역 펜싱 선수 딸 윤지수 부녀는 종목은 다르지만 스포츠계에 한 획을 긋는 대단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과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스포츠스타 2세는 황재균입니다. 야구선수 황재균은 이미 유명하지만 그들의 부모님도 운동선수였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죠? 사실 황재균의 부모님은 테니스 국가대표였던 황정곤, 설민경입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인 설민경은 1982년 제9회 뉴델리 아시안게임 여자 테니스 국가대표로 단체전 부문에서 금메달을 딴 적이 있는 금메달리스트입니다. 황재균 역시 2014년 아시안게임에 이어 2018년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한국 최초 모자 금메달리스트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사실 아버지 황정곤은 아들이 테니스 선수가 되길 바랬지만 본인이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고 하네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야구부 감독이 황재균을 눈여겨보고 제안을 해주면서 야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테니스처럼 야구도 재미없으면 그만두려고 했는데 다행히 야구는 재밌었다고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스포츠스타 2세는 이재아입니다. 아직 초등학생인 이재아는 테니스 선수로 프로 데뷔를 하지 않았지만 TV 출연을 통해 얼굴이 많이 알려진 케이스인데요. 바로 프로축구 전북의 간판 스타인 이동국의 딸이기 때문입니다. 7세 때 테니스를 시작한 이동국의 둘째 딸 재아는 2016년 국내 주니어 대회 10세부에서 우승, 2019년 2월 미국 테니스협회 12세 이하 대회에서 우승하며 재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아의 롤모델은 세리나 윌리엄스로 윌리엄스처럼 공격적인 스타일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아버지 이동국은 2014년 9월 코스타리카와의 대표팀 평가전에서 골을 넣은 뒤 재아를 위해 테니스 스트로크 세레머니를 펼친 적이 있는데요. 이동국은 경기에 지고 우는 딸을 무작정 다독이기보다는 어금니 깨물고 몇천 번 스윙해야 이길 수 있다는 현실적인 조언을 해준다고 합니다. 현직 운동선수인 아버지는 유망주 딸에게 운동선수는 자기가 땀 흘려 한 발 더 나가면 보람과 행복을 느끼게 된다는 점을 설명해주고 딸은 그런 아빠의 말을 잘 이해하고 집중해서 운동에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발, 딸은 손으로 스포츠계의 한 획을 긋는 부녀로 승승장구하기를 응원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스포츠 스타 2세는 유기상입니다. 유기상은 현재 용산고 농구부 소속으로 국내 고교 농구 넘버원 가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졸업을 앞두고 대학팀들의 러브콜을 끊임없이 받고 있습니다. 중앙대 박인웅 선수는 라이벌을 꼽으라 할 때도 고등학생 신분인 유기상 선수를 거론하기도 했는데 슛 능력이 대학 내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것 같다고 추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사실 유기상의 아버지는 금메달 제조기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실력이 대단한 국가대표 정구선수 출신의 감독인데요. 5개의 금메달과 2개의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는 정구 레전드이기도 합니다. 유기상의 어머니 역시 정구선수 출신으로 유기상의 부모님 모두 정구선수 출신입니다. 유기상도 처음엔 테니스를 했지만 초등학교 4학년 때 NBA의 매력에 빠져든 뒤 농구를 시작했다고 해요. 아들 유기상은 하루에 400개 가까운 슈팅 훈련을 할 만큼 성실하다고 합니다. 농구 유망주 유기상 선수를 프로 무대에서 볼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모와는 다른 종목에서 활약 중인 스포츠 스타 2세들을 알아봤습니다. 야구선수 아빠, 펜싱 선수 딸, 테니스 선수 엄마, 야구선수 아들, 축구선수 아빠, 테니스 선수 딸, 정구선수 아빠, 농구선수 아들. 종목은 서로 다르지만 운동선수로서의 집중력과 끈기, 승부욕은 서로 닮아 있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오늘 스코어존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스코어존에서 12월부터 하는 이벤트 바로 동료를 모아라인데요. 항해를 테마로 하는 스코어존에서는 보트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이 보트에 많은 인원을 태우면 최대 1,000만 원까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스코어존에 접속하셔서 1,000만 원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매월 반칙 없는 랭킹 이벤트와 한폴락 인증 이벤트까지 이어지고 있으니 접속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참고로 플윗미 보트도 있다는 거 빨리 승선하세요.